보고 있어.
오케이.
있겠네. 근데 얘 대체 예고 있는데 구멍 어떻게 뚫린 거지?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복도 하나 사망.
Enemy.
네, 안녕하십니까. 코메리칸 큐티입니다. 오늘은 이 뮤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할게요. 뮤트의 능력은 이 mute jammer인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벽을 방어하는 거죠. 서마이트나 히바나가 hard breaching을 하지 못하게 이 jammer를 깔아서 격발을 방해하는 것인데요. 깜빡 잊고 밴딧을 가져오지 않은 경우에는 급한 용도로 이것으로 벽을 막거나 아니면 밴딧이 있던 경우라도 밴딧이 bandit tracking이라고 하죠. 밴딧 장비를 떼었다 붙였다 하면서 적군의 히바나나 그 서마이트의 그 부착물을 파괴하려고 하는 건, 부착물이 아니고 그 breaching 장비를 뗐다 붙였다면서 파괴하시는 것인데요. Bandit 을 하기 전에 적군 EMP grenade 하나를 소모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첫 번째 장비는 mute jammer를 깔아 놓으셨다가 적군 EMP를 하나 빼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 밴딧이 달려들어서 bandit tracking을 하면은 빼야 될 EMP가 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밴딧이 좀 더 bandit tracking을 하기에 수월해지죠. 하지만 그 경우가 아니라면은 mute jammer는 밴딧의 bandit tracking만큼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강화된 벽을 보호하는 데는 별로 쓰이시지 않고요. 이제 보통 droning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이트로 들어오는 입구 같은 곳에 jammer를 박아놓는 곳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고tier로 가실수록 효과가 좋아요. 왜냐면 고tier로 갈수록 레인보우식스는 항상 제가 네 가지로 운영된다고 말씀드렸죠. 정보, 그리고 운, 샷발, 그리고 팀워크, 이 네 가지로 이렇게 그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정보만 차단하실 수 있으셔도 적군 상대방의 4분의 1을 차단하실 수 있어요. 그럼 적군은 정보가 많이 차단된 상태에서 샷발과 팀워크 그리고 운에밖에 맡길 수가 없죠. 그래서 고tier로 가실수록 점점 짜증나는 오퍼가 뮤트예요. 프로리그에서도 요즘 새로 나온 시스템 이제 오퍼레이터를 ban시키는 시스템이 추가되었는데요. 거기서 심심치 않게 가끔씩 뮤트가 ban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정도로 고tier에서 자주 보이는 오퍼입니다. 드론을 차단하실 때는요, 이런 곳에 그냥 이렇게 두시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벽에 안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설치하시는 게 좀 더 효과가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대놓고 두시면 트위치 드론이 그냥 트위치 드론의 사거리가 mute jammer의 jamming 사거리보다 길기 때문에 트위치 드론이 쉽게 jammer를 파괴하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숨겨놓으시면은 트위치 드론이 저걸 파괴하기 위해서 앵글을 잡으려고 움찔움찔하다가 jammer에 걸려버리는 일이 많기 때문에 대놓고 설치하시는 것보다 옆에 살짝 이렇게 대시는 게 좋고요. 제가 지금 또 이 영상을 찍을 때 이 카페 map으로 선택을 한 이유가요. 지금 이 트릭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린 건데요. 카페맛 같은 경우에 보통 이 3층 방어를 제일 먼저 하죠. 폭탄전일 경우에요. 점령전일 경우나 인질전일 경우에는 뭐 2층을 먼저 가기도 하는데요. 폭탄전일 경우에는 이 3층부터 먼저 가는 게 가장 대다수의 일이고요. 3층을 방어하실 때, 공격하실 때 적군이 제일 먼저 뚫는 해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빨개 위에 해치인데요. 왜냐하면 1층부터 roamer들을 clear하고 2층, 3층으로 올라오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게, 분명히 1층을 clear했는데도 2층에 있던 roamer가 미리 뚫어놓은 해치로 강화를 해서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버리는 바람에 roamer clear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3층부터 그냥 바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3층을 들어올 수 있는 입구는 보통 저 채광이나 아니면 이쪽 이 빨개 trapdoor로 많이 와요. 하지만 채광 drop은 연막탄이나 팀워크가 제대로 맞지 않는 이상 굉장히 위험한 게 이 국민자리라고 하죠. 이 A 설대 쪽에서 앵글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냉동고 쪽에서도 공격할 수 있고, 그리고 이 C가가 clear되지 않은 이상은 C가 쪽에서도 방어가 가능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2층에서 미리 보고 계신 경우도 많은데요. 2층에서 이런 식으로 보고 있거나 아니면 여기를 파괴해놓고 여기서 떨어지는 것을 보는 앵글도 있기 때문에 채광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이 trapdoor를 먼저 보통 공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trapdoor로 강하신 후에 이 이벽을 반드시 파괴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이벽을 파괴하지 못하면 나갈 수 있는 곳이 이곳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은 이 피아노에서도 여기서 방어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저쪽 아까 말씀드린 국민 설대에서 에코나 룩 아니면 닭 같은 오퍼들이 어콕을 달고 앵글을 짤 수도 있고 해서 저 시가를 clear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구멍을 뚫어서 피아노와 이쪽과 함께 저쪽 구멍으로 피아노를 점령해서 피아노와 이 시가를 발판으로 해서 이제 B 사이트와 A 사이트를 향해 미는 플레이가 많기 때문에 바로 이 이벽을 뚫으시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이벽을 강화하신 다음에 보통 밴딧을 붙여놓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밴딧으로 붙여놓으면은 상대방이 대처를 굳이 들고 오지 않더라도 쉽게 밴딧을 파괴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 창문 때문인데요. 레펠을 하고 내려와서 밴딧의 배터리를 쉽게 파괴 가능하고 반대쪽에서 breaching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밴딧보다는 뮤트를 이용해서 벽을 보호할 수 있는 특이한 장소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이거 사실 제가 발견한 게 아니고 메시제이 영상을 보다가 발견한 거예요. 첫 번째 jammer를 일단 이쯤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요.
빨개에서 올라오는 드론을 차단하실 수 있고요. 그 동시에 이 오른쪽 이 벽을 방금 저 jammer가 보호해줍니다. 그래서 창문에서 저 jammer까지 앵글이 나오지 않죠? 그리고 이 왼쪽 벽은 이런 식으로 벽에다가 바짝 붙여서 붙여놓으시게 되면은 이 jammer는 이 왼쪽 벽을 보호해주고 창문에서 저 jammer까지 앵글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아, 저기 이 벽에 뭐 붙여놔 봤자 그냥 창문 레펠 타서 부수지 뭐 라는 아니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다가는 이 jammer를 파괴하지 못해서 이 벽을 파괴하지 못하게 되고, 이 벽을 파괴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쪽 시가만으로 들어왔다가 이제 바 뒤하고 냉동고 그리고 국민설대 그리고 피아노 이쪽에서 다각에서 나오는 앵글 때문에 우왕좌왕하다가 시간이 다 타버리다거나 아니면 무리하게 밀다가 많은 오퍼들이 따여서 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만 모르시고 웬만한 분들이 다 아실 텐데 이 jammer가 높이 위로도 올라가거든요. 보통 이 위에까지 얼마나 올라가는지 모르시는 분 많은데 이 jammer의 높이는 딱 저 강화벽 높이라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책상 같은 데 위에 올라가서 jammer를 설치하여 위에 trapdoor를 막아주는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위에 trapdoor가 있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책상 위에다가 설치할 경우에 위에 trapdoor까지 jamming이 되어서 어느 정도 trapdoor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오리건 map에서 지하 빨래방을 보호할 때 그 빨래방 위에 trapdoor를 보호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플레이를 하게 되죠. 저 중간에 castle 잠깐만 열어봐. 잠깐 나가서 뮤트 좀 깔고 오게.
커넥터 본창 캐슬
오케이, 다시 막아도 돼. 기다려봐. 오케이, 이제 막아도 돼.
우리 먼저 빨리 막아야 돼, 캐슬님. 아니, 막기 힘들어.
Locations are secure.
없어, 나 바리케이드 없어.
아, 큰일 났다. 문 열어, 문 열어.
아니구나. Smoke 발작 저기 화장실 좀.
어, 뭐야, 우리 화장실 reinforce 안 되는데?
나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하나 오시면 돼요, 오시면 돼요.
잠시만, 이거 왜 안 됐어?
야, 대기 들어온다. 대기 많이 들어온다.
이거 포지션 자리 잡아요.
제 혓바닥에 대처 터져. 아, 왜 안 넘어가?
커넥터 레펠
이거 일어나지 마요, 에맹님. 어디 들어왔네,
갖고 안
야, 대기 쪽 셋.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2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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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창. 2창 불비.
바닥 레펠.
이창 불비.
얘네 비자는 안 오네요.
이거 피아노가 그냥 해치 좀 뚫어줄 수 있나? 내려가면.
형 근데 내려가면 안 될걸? 무게 없어 형. 근데 형이 거기 있어야 돼.
상황 넣어진다. 들어올 준비 안 하고.
카렉터 나. 이제 막 들어오겠다. 준비합시다.
혓바닥에 혓바닥에.
있어?
영래핀인 것 같아.
이 많이 들어와.
15 seconds.
사개 사개.
10 seconds to go.
이 창에 아직도 불비.
어, 뭐야?
5 seconds to go.
아, <clears throat> 카르트 창문, 카르트 창문 트위치.
나 뭐야 얘네?
뭐냐?
You're out of time.
응? 나 여기 있는데. 내 앞에 4명 있어. 주지 마.
저 뒤에 존나 쌌어요.
야, 내가
뒤에서 술탄 좀 다 먹었어요.
얘네 템포 빠른 거 기억하시고.
확인. 아 맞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나 컷. 서버 컷.
Nice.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어? Cam 다 깨졌어 미친.
IQ 있나 본데?
드론 못 잡았어.
오로시 쪽에 하나.
형 옥상에 개 많아요.
슬래치 컷. 차고 하나 in. 핑카 컷. 차고 하나 in이야.
어 뭐야?
Remaining.
위에서 앵글 나오잖아요.
아니 위에서 trap도 뚫려 있는 것도 아닌데.
Op 4 has located a bomb.
아이씨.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아 위 맞아, 위 맞았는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정문 밟았다 밟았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Shotgun boy. 이 맛이지 shotgun.
메이시JY aim이 안 좋으시다고요?
<laughs>
난 aim이 안 좋아서 shotgun을 쓰지.
나도 aim이 안 좋아서 shotgun을 쓰지. <laughs>
와. 내가 보기엔 그 aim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잘해.
Shotgun boy.